여러분 코인거래소에서 매수하고 매도할 때마다 1-2%씩 손해를 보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레버리지 사용하면서 거래하시는 분들은 1번만 거래를 해도 10%에서 20%씩 시드가 줄어든 것을 보고 경악을 하시는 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제대로 수수료를 할인받는 방법과 바이낸스 거래소의 회원가입부터 KYC 인증 선물거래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다른 영상에서는 설명을 안 해주는 누구나 문매로 수익을 낼수 있는 실전 매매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여기서 집중해주세요 제가 여러분들 모두 국내에서 최대한 할인받는 수수료로 거래하실 수가 있도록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가 있습니다. 이걸로 가입만 하시고 그냥 가입하시게 되면 거래 버튼을 누를 때마다 손해를 보게 되니까 이 링크로 가입해서 국내 최대 수수료 할인과 추가적인 이벤트 참여를 해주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트레이더의 평균 수익률을 약42% 향상시켜주는 플랫폼도 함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거래소 사용법을 알려드리면서 또 어떤 걸 소개하면 좋을까 고민하던 중에. 게된 무료 매매 강좌 플랫폼인데요 정말 42%의 수익을 향상시켜주는지 궁금하기도 해서 직접 여기서 강의를 듣고 얼마를 벌수 있을까 한달 챌린지를 진행을 했습니다 초보자 입장에서 아무것도 모른다는 가정하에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진행을 했고요 결과는 영상 뒷부분에서 보여드릴게요 우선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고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정 댓글 링크로 접속해서 회원가입 창이 나오면 모바일이나 이메일 주소를 원하는 거 적어주시고 밑에 체크박스 체크해 주신 다음에 넥스트 버튼 눌러주세요. 가입하신 핸드폰이나 이메일 주소에 오는 인증 코드 입력을 해주시고 넥스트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이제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최소 한 개의 대문자와 한 개의 숫자가 포함된 8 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주시고 넥스트 버튼 눌러서 넘어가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고요. 그 넘블 애플 코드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으며 KOC 인증은 어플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바이낸스를 다운로드해서 접속해 주시고, 하단에 있는 부분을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하단에 로그인 버튼 눌러서 로그인을 진행을 해주시면 해당 화면이 나올 텐데, 그 선택에 한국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 주시고요. 아래 신분 인증 방법 중에 원하시는 걸로 선택을 해주세요. 저는 신분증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티뉴 눌러주시고, 테이크 픽처 선택해서 앞면과 뒷면을 차례대로 찍어주시면 완료가 되었고요. 그리고 셀카 인증을 해주셔야 하는데, 컨티뉴 버튼 눌러서 넘어가 주시고, 원의 얼굴을맞춰서 밑에 나오는 것을 그대로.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개인정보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을 텐데 확인해 주시고 틀린 부분 수정해서 넘어가 주시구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관거래법상 원화입금이나 카드결제를 지원하고 있지 않아서 거래소의 기본 통화인 테더를 옮겨 주셔야 합니다. 우측 상단에 디포지 버튼 눌러주시고 디포지 크립토 선택을 해주세요. 여기서 상단 검색창에 USDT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 네트워크는 여러 가지가 나오죠. 여기서는 TRX를 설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나오게 되는 주소를 우측에는 네모박스 눌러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저는 어피트로 돌아가 주도록 할 거고요. 어피트에서 좌측 상단에 거래소로 접속을 해주시고 우측 상단에 보이는 코인명 심볼 검색창 에다가. USDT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매수창이 나오게 되는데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을 해주시고요 완료해 주셨다면 좌측 상단에 있는 입출금으로 넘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 우측 상단에 출금 눌러서 출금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만큼 설정을 해주시고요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할게요. 확인. 눌러주시고 한도 추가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시는 분들은 원화 입금 하고 나서 24시간이 지나야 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받는 사람 주소에 바이낸스의 지갑 주소를 입력을 해주시고 입금처만 바이낸스로 설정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할게요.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서 저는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에 도착해 있는 메시지에서 서명하게 눌러서 완료해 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넘어가주시면 되고요. 업비트 에서 출금상태 창을 확인해 주시 게 되면 출금진행중이라고 되어 있을 거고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바이낸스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송금원 테더는 어떻게 옮겨 주셔야 할까요 테더를 선물계좌로 옮겨주셔야 거래를 진행을 해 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좌측 상단에 있는 퓨처에 마우스를 가져다 대주시고 usd 퓨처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거래창으로 이동을 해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 화면에서 우측 상단에 마켓 아래쪽에 있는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시고 프런스팟에서 2 USDT 퓨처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코인은 USDT 수량은 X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을 해주시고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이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에 진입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좌측 상단에 보이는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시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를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우측 상단에 보이는 크로스 혹은 아이솔레이티드 눌러서 마진 모드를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크로스는 교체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을 의미하고 아이솔레이티드는 격리 마진으로 예산 투자금만 청산시에 사라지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처음이라 잘 모르겠다면 크로스는 위험한거 아이솔레이티드는 안전한거라고 생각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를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레버리지는 배로 설정해서 거래하는 게 적당할까요? 높은 레버리지일수록 이득을 크게 볼 수는 있지만, 청산 선당할 위험도 그만큼 커지기 때문에 10배에서 20배 사이나 혹은 리스크 관리가 가능한 차원에서 레버리지를 설정해 주시는 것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있는 리미과와 마켓 중에 하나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리미즈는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에 진입을 하는 방법을 의미하고요. 마켓은 시장가로서 지금 보이는 시장가에 바로 포지션에 진입을 하는 방법을 의미합니다. 저는 시장가로 바로 포지션에 진 진입을 해주도록 할텐데요. 밑에 있는 이 마름모로 비중부터 설정을 해주시고 상승은 롱, 하단 하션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게 되는 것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엔트리 프라이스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을 의미하고요. 마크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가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리크 프라이스는 청산 가격을 의미하게 되는데 이 가격에 코인이 도달하게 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우측에 있는 TPS의 폴 포지션 밑에 연필 모양 눌러주시고 상단에는 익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을 설정을 해서 손절가와 익절가를 설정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텐데 좌측에 있는 이 박스에다가 원하시는 가격을 적어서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주실 수가 있게 되고 마켓 버튼 눌러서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주실 수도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모든 코인 다 똑같이 거래해주시면 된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영상 앞부분에 한달 챌린지를 진행했다고 말씀을 해드렸는데요. 그럼 이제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달 정도 설명해주는 매매 방법에 따라 매매를 진행을 했고, 저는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매매에 대한 기초 지식은 백지 상태라고 가정하고, 오로지 이 사이트에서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하면서 챌린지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달 챌린지를 진행한 기간 동안 PnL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PnL 차트 그래프만 봐도 초록색으로 만들어진 상승 그래프가 보이시죠? 저도 결과를 보고 진짜 놀랐는데요. 한달 동안 무려 30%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물론 수익이 나기까지 어려움도 있었지만 강의를 듣고 실제로 적용하면서 실력을 쌓고 리스크를 관리하는 법을 배운 덕분에 그만큼 수익을 낼수 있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찾아오신 분들 모두 코인으로 돈을 벌고 싶어서 이 영상을 클릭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트레이딩을 처음 시작하다 보면 아무것도 모른 채 매매를 하다가 돈을 쉽게 날릴 수 있는 것 모두가 알고 계실 거예요. 숏을 치면 올라가고 롱을 치면 차트가 떨어지는 경험 다들 한 번쯤 겪어보셨죠? 트레이딩 대회를 휩쓸고 있는 1등 트레이더들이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 사이트를 체험해 본 결과 초보자나 투자해서 손실만 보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도움이 되는 사이트이고 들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국인도 편하게 들을 수 있도록 다양한 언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 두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 보시는 걸 추천을 해 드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광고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유용한 사이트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트레이딩 무턱대고 시작하면 정말 위험하죠. 특히 초보자분들은 트레이딩 101 같은 곳에서 기본기를 다지고 점차 실력을 쌓아 가 보세요. 확실히 다른 것을 체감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바이낸스와 트레이딩101 사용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제 거래하시는 방법 모두 다 아시겠죠? 참고로 다시 한번더 말씀드리지만 이 영상에 나온 고정 댓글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방금과 같이 거래하시면서 나오는 수수료 최대한 아끼시면서 1, 2%라도 더 많은 수익을 벌어가실 수가 있으니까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제 채널에 다른 거래소 사용 방법도 있으니까 참고해주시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